안녕하세요. 다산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금왕읍내에서 가까운 전원주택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위치는 음성군 음성읍 사정리 이 차선 도로 변에 위치한 땅이에요. 금왕읍내에서 사 킬로미터, 차량 오 분 거리, 음성 아이씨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 차량 삼 분 거리예요. 음성읍 내에서도 육 킬로미터, 차량 팔 분 거리고요. 집들이 드문드문 보이는 한적한 위치예요. 토지 면적은 팔백팔십칠 제곱미터, 이백육십팔 평이고요. 지목은 전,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에요. 이 차선 도로에 접해 건축 가능하고요. 시내 근교 주말농장이나 농촌체류형 쉼터로도 좋아요. 이 차선 도로 방향은 남서향이고요. 토지는 약간 길게 생긴 모양이에요. 주택향은 남동향으로 해도 좋은 땅이에요. 주변 산세도 좋고 근처 경치 좋은 저수지가 있어 산책하기 그만이에요. 그리고 음성 아이씨가 가까워 고속도로 접근성이 좋아요. 우리 토지 매매 가격은 일억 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